제가 한 번씩 이제 특정 오행이 없는 것에 대한 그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그게 가장 사주를 쉽게 보고 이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서 그래요. 예를 들어 이제 오행이 고루 갖춰져 있는 사주의 경우에는 그 사주가 어떤 오행이 강한지 혹은 뭐 어떤 방향의 오행을 쓰고 있는지 그 등등 제대로 파악하는 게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특정 오행이 없으면 사주를 잘 몰라도 보다 손쉽게 접근할 수가 있죠. 그 접근을 한다는 것은 뭐 그걸 시작으로 해서 내가 오행이라는 것에 대해 깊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주라는 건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안에서 이제 음양 오행에 대한 것들을 얼마나 잘 녹여낼 수 있냐는 것이죠. 그건 이제 깊은 고찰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많이 생각해보고 상상해보고 관찰해보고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곧 이제 음양 오행에 대한 나만의 관법이 되는 것이죠. 그 시작점으로 특정 오행이 없는 것들에 대한 게 굉장히 접근이 쉽죠. 일단 목은 발산이고 환경이고 아이의 성향과 뭐 비슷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목은 강한 생명력을 이제 의미하는 것이기도 해요. 화, 토, 금수는 생명력을 만드는 것에 기인하고 그 만들어진 생명력은 그러니까 목을 통해서 발현이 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목이 없으면 생명력이 없냐 뭐 그렇게 해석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 내 팔자 안에 목이 단단하면 그 목의 생명력이라는 것은 내 안에서부터 나오겠죠. 반대로 목이 없으면 그 목의 생명력이라는 것을 내 안이 아닌 내 바깥에서 찾기 더 이제 원하게 되죠. 그래서 사주의 목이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은 내 면역력을 통한 자연치료를 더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라도 나 스스로 모든 걸 이겨낼 수 있다는 어떤 자신감이 내포가 되어 있죠. 반면에 목이 없거나 약하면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내가 나를 치료하기보다는 바깥의 어떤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 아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다못해 뭐 이것저것 영양제를 챙겨 먹는다든지 뭐 조금만 아파도 약을 달고 산다든지 뭐 보약 같은 것에 뭐 의존한다든지 하는 것도 되죠. 그런데 이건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사람이 살다 보면 크게 이제 아플 수가 있잖아요. 그 아프고 나서를 기점으로 이런 팔자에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는 확 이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팔자에 목이 단단하면 뭐 잠깐 약들을 챙겨 먹을 수는 있으나 곧 다시 전으로 돌아가요. 하지만 팔자에 목이 없거나 약하면 그런 건강적인 계기를 통해 완전히 다른 생활 습관을 지니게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실제로도 목이 없거나 약하면 그런 식으로라도 바깥에서 내 안에 채워줄 것들을 찾아야 돼요. 이건 꼭 뭐 약이나 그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그 어떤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의 그 명분이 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 팔자에 목이 단단하면 그 우주의 중심은 나예요. 그러니까 내 삶의 명분은 그냥 나에서부터 나온다고 당연히 믿는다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목이 없거나 약하면 그 완전 생각이 달라져요. 내가 가진 본능적인 생명력이 약한 거잖아요. 그러면 예컨대 우주의 중심을 나로 잡기보다는 그러니까 다른 것들로 잡죠. 그리고 나란 존재는 그 다른 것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어떤 변두리쯤으로 여겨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여기는 것이 내가 내 삶을 지탱해 가는 것에 훨씬 더 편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신, 종교, 철학, 과학 같은 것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게 이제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들이 많죠. 팔자에 목이 단단하면 물론 신을 믿거나 종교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과 실질적인 내 삶을 따로 분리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장사를 하는데 매출이 잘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목이 단단한 팔자는 그 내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고 뭐를 놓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노력을 해야만 그 매출이 늘 수 있을까를 중점적으로 고민하죠. 하지만 목이 없거나 약하면 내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고 뭐를 놓치고 있고 뭐 어떤 노력을 해야만 할까에 대한 한계를 어느 순간에 가면 너무 명확하게 그어버려요. 그것보다 그 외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 더 고민이 생겨버리게 되죠. 하지만 팔자에 목이 단단하면 내가 못하고 있는 것 외의 것들은 다 쓸데없는 고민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성향 자체가 완전히 나눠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거 뭐가 더 좋고 나쁘다라고 구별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무언가를 잘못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뭐 내가 하는 노력 외에 뭐 예컨대 운 같은 것들도 분명히 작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고 모여들면서도 그 목으로 인한 성향 역시 갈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목은 변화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죠.
금이란 씨앗에서 갑목이란 뿌리가 나오고 그 뿌리가 또 을목이란 싹으로 땅을 뚫고 돋아나는 건 그 자체로서도 굉장히 큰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이 단단한 팔자가 변화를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 비해 팔자에 목이 없거나 약하면 기본적으로 변화를 이제 부담스러워하죠. 하지만 아이러니한 것은 변화를 부담스러워하면서도 또 변화를 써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딜레마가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를 항상 괴롭히게 되죠. 그 마음속으로는 세상 그 무엇보다 강한 변화의 열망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정작 현실은 뭔가에 매여 있는 경우들도 그래서 이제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강한 변화에 대한 내성이 그만큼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래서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가 변화를 추구할 때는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조금씩 큰 것으로 발전해 가는 편이 좋죠. 예를 들어 유학을 간다고 하면 만약 그 유학 가는 나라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라고 한다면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는 유학을 가기 전에 뭐 여행으로서 그 나라를 먼저 방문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다는 것이죠. 반대로 목이 단단한 팔자는 전혀 낯선 땅에 생뚱맞게 떨어진다 해도 기본적으로 변화에 대한 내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상황을 즐길 수가 있죠. 그런데 긴 유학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결국 이제 적응의 문제인 것이잖아요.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는 처음 스타트에선 조금 느릴 수 있으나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섰을 때는 오히려 목이 단단한 팔자보다 더 안정적으로 변하죠. 그리고 새로운 언어를 쓰고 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환경에 놓인 그 자체가 목이거든요. 그러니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가 그에 필요한 목을 쫓아야 한다고 봤을 때는 길고 쉽지 않은 유학 생활도 얼마든지 잘 이제 해 나갈 수가 있죠. 그런데 따지고 보면 뭐 변화라는 것도 일종의 이제 자극인 셈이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목이 없거나 약하다고 했을 때도 이 자극에 민감한 팔자들 같은 경우는 너무 강하게 목을 써버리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이제 발생하는 경우도 많죠. 뭐 예를 들어 이제 목약 수약한 신금일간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케이스죠.
신금일간이 수가 약하다는 건 내가 하는 것들에 대한 뭐 동의나 동조를 얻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목이 없거나 약하다고 해서 너무 강하게 목이란 변화를 써버리게 되면 그 변화란 자극에 신금이 버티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럴 때일수록 조금씩 변화를 연습하는 게 필요하죠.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약 수약한 신금일간조차도 결국에는 목을 쓰는 방향으로 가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야만 인생에 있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만약 내 팔자에 목이 없거나 약하다고 한다면 나는 지속적으로 변화를 연습해 나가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보통 목이 없거나 약하면 변화에 대한 갈망을 가진 경우들이 많은데 그 갈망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뭐 현실에 있는 나조차 짓눌러 버릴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목이란 변화를 써야 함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목에 너무 얽매여 버리기 때문에 그 자체로 내가 올가매진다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뭐 돈 많이 벌어서 또 자주 여행을 다닌다면 좋겠어 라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죠. 그런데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의 경우는 그 변화라는 것에 대한 갈망이 너무 크기 때문에 뭐 자칫 나는 죽을 때까지 우주를 표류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어 라고 말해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똑같이 변화를 꿈꾼다 하더라도 완전히 다른 표현이 되죠. 그렇게 되면 결국 그것이 이루어질 수 없음에 나란 사람을 나 스스로부터 묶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목이 없거나 약한 팔자는 그런 걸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그 변화라는 것에도 연습이 필요할 수가 있다는 거죠.